유하이. 던전 퀘스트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맵을 아무리 찾아봐도 뭐가 되었는지 알 수 없었을 거예요. 바로 핵 노가다 모드가 업데이트 되었기 때문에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핵 노가다 모드가 무엇이냐면 모든 각 map nightmare에서 극악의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스킨과 타이틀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아연꾸님이 킹스맵 스킨을 얻기 위해 300판 이상을 돌았고 핏불님이 데저트맵 스킨을 얻기 위해 열심히 달리셨지만 결과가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옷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우리 핑핑이 분들도 마음에 드는 스킨을 선택해서 맵을 돌아보시는 걸로 추천드려요. 이번 업데이트로 고인물 분들이 여러 맵을 돌다 보니 렙업을 많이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 기회인 것 같네요. 살짝 얹혀서 버스를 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핑핑이 분들과 각 map nightmare를 돌며 우리에게도 행운이 있을지 도전해보겠습니다.